네, 여기는 종각역 1호선 4번 출구에서 나오면 종각역 4번 출구에 나오면 봉림대패 점심 메뉴가 요즘에는 고기 셀프바라고 합니다. 1인당 12,000원. 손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종각에 있는 봉림대패 고기 샐러드바입니다. 종로 근처에 계시는 직장인 여러분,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맛있는 음식이. 여기 KBS 탤런트 출신 강민서 대표가 운영하는 종로에 있는 고기 셀프바입니다. 많이 찾아주시고 건강한 대한민국의 일꾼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종각에 있는 봉림 대패 고기 샐러드바입니다. 점심 한 끼 잘 하시고 건강하시면 좋겠습니다. 손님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요즘 젊은이들이 이렇게 식사를 하나 봅니다. 우리는 옛날에 비빔밥에다가 <laughs> 청국장에다가 이래 먹었는데, 이야, 이렇게 또 다 원산지 표시도 다 하고 있습니다. 철두철미합니다. 와사비, 통마늘, 궁채, 김치, 쌈무, 파인애플, 고기, 고구마 슬라이스, 쌈장, 콩찜 소스, 콩나물. 이야, 메뉴가 엄청 많습니다. 콩찜용, 감자 당면, 팽이버섯, 새송이버섯, 고사리, 황도, 갓김치, 김치, 고추 간장 소스, 양파채. 점심에는 이렇게 먹고 또 이제 저녁에는 고기를 먹나 봅니다. 이렇게 또. 밤 되면은 이 종로 거리가 버글버글 할 겁니다. 요즘에 종로, 신촌, 뭐 잠실 인기 있는 데만 인기 있고 또 썰렁한 데는 또 썰렁해요. 지금이 몇 시인가요? 점심시간이 이제 다 되나?
네.
어서 오십시오. 예, 우리 강민서 대표 좀 보러 왔습니다. 라이브 방송 중입니다. 이제 매니저님들이 한 분, 두 분 나오고 계신가 봅니다.
라이브 배워가지고 연습하고 있습니다. 강 대표님 어디 계세요? 위에?
2층으로 올라가.
아, 예. 이상 종로에서 김영수가 전해드렸습니다. 여기는 백반한상 봉림 대패 고기 샐러드바였습니다. 요게 봉림 고기 샐러드바랍니다. 여러분 점심들 맛있게 드시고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어디를 눌러야 되나? 아, 여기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